믿기지가 아우, 이렇게 젊음이 가득한 캠퍼스로 오니까 막 대학생이 된 것 같은 이 설렘 느낌 아시죠? <laughs>
도미노피자 운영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하는 성균관 대학교 자연과학 캠퍼스점 운영 전문 신입 인턴을 모집했어요.
네? 그 친구들 한번 손 좀 봐야. 에? 사람이 아니라고요? 이거 진짜 리얼로 가능한 부분인가요? 아유, 요즘 애들은 이래서 안 돼요. 나 때는 말이야, 따끈한 피자가 김이 팔팔 날 때 케이티엑스보다 빠르게 여기서 배달 주문 누르고 도미노스팟의 현 주소를 입력하면 이렇게 손쉽게 밖에서도 도미노 피자를 주문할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laughs> 전국의 도미노 피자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일 회 도미노 피자 신입 인턴 평가전이 개최되었습니다. 와! <laughs> 첫 번째 인턴입니다. 우리 도미에어 인턴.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남들과는 다르게 정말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인턴인데요. 오늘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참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두 번째로 우리 도미런 인턴입니다. 모 회사의 땡땡땡 침대보다 편안하고 따끈한 안정성이 강점인 인턴이에요. 오늘 어떻게 좀 컨디션이 괜찮으신가요?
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
드디어 두 신입 인턴이 출발점에 섰습니다. 자, 그럼 신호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네? 어디를요? 아, 아우 맞다. 아우 큰일 났네 이거. 아유. 아유 진짜. 아우 숨차. 아니 근데 드론과 로봇 배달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에? 제 이 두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이게 믿기지가 않...
어서 오세요.
근데 이렇게 빨리 와 있었으면 이 늦게 오신 선배님이 피자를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전원을 차단합니다.
이렇게 빨리 왔는데 안에 피자는 무사한지 모르겠네. 까봐 까봐 까봐. 우와, 이, 이 완벽한 피자 모양 좀 봐봐. 이거 아까 출발 지점에서 봤던 그 피자 모양 그대로죠, 네? 어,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Yes.
아니 근데 도미런 인턴은 언제 오는 거예요? 같은 전자두뇌끼리 이렇게 사이가 좋으면 얼마나 좋아요.
도미런 도착했어요.
어머, 아우 언제 왔어요? 아우 천천히 와도 되는데 왜 이렇게 또 빨리 도착하셨어? 아, 이 모락모락 나는 김 뭐야? 너무 따끈하잖아. 그거 사실은 우리 도미런 인턴 안에 주방장님 숨겨둔 거 아니에요? 주방장님, 주방장님.
저 부르셨나요?
자, 최종 결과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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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다 합격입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이렇게 업계 최초 도미노 피자에 떠오르는 라이징 일꾼 도미에어 and 도미런, 그리고 유튜브 점장 이 도디까지 이 최강 조합 피자계를 싹 쓸어버린다고 해서 싹쓸이라고 이름 지어도 되겠...
Nope.
자자, 면접은 됐고 이 대학에 왔으면 뭘 해야 돼요? 에? 다 같이 놀아야지. 우리 오른손엔 피자, 왼손에는 콜라 들고 건배 한번 할까요? 건배!